롤.
은교, 서지오, 영연, 독백 일의 일.
레디. 액션.
선생님, 따뜻한 홍차 한 잔 드시죠. 너무 아름다워서, 아름다워서 그랬습니다. 선생님 원고를 보는 순간 아름다워서 그걸 그냥 반다시 안에 묻어두기가 너무 아까워서 세상에 내보내야 되겠다는. 저 이렇게 만든 거 선생님이시잖아요. 소설 대신 써주시겠다고 한 거 선생님이셨어요. 어차피 선생님이 하고 싶어 한 거였잖아요. 그냥 장난삼아 소설 한번 쓰신 거잖아요. 그게 대박이 나서 큰 돈 벌리니까 배가 아프세요? 내가 썼다. 내 거다 하고 싶고. 저 불안해서 미칠 것 같다고요. 이젠 내가 누군지도 모르겠어요. 제가 서지우인지 이적의 껍데기인지. 껍데기로 살면서 제가 뭘 가졌는데요? 돈이요? 돌려드릴까요, 그 인세? 전작은 대신 써주시는데 이번 건 뭐가 문제인데요? 세상 사람들은 칠십 노인하고 여고생 관계? 그거 사랑이라고 하지 않아요. 절대 추문이에요. 더러운 스캔들이라고요. 어차피 선생님 이름으로 발표 못 하신다고요. 아시잖아요. 국민 시인이 미성년자랑 섹스한 이야기 발표 못 한다고요.
컷.